18번 문제를 보자. Fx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놓고 시작하자. 1보다 작으면 x 플러스 2 그랬으니까 여기가 1이면은 요렇게 그리면 되겠다. 1보다 크거나 같으면 5 마이너스 2x다. 그래서 이제 포인트가 되는 점이 1,3 여기하고 그 다음에 0,0 이 두 개 점에 어디에 더 가깝냐, 크지 않으니까 가까운 거리를 구해란 말이야. 그럼 그때 이제 경계선을 하나 만들어 놓는 게 필요해. 무슨 얘기냐면 A하고 O를 직접 이었을 때 그 수직 이등분선을 그어가지고 요 점하고 요 점을 좌표를 구해 놓으면은 어떤 부분에서는 어떤 점에 더 가까운지가 확인이 돼. 그치? 수직 이등분선을 그어 놓으면은. 그래서 이 수직 이등분선 찾는 것부터 할 텐데, 먼저 이 중점의 좌표가 2분의 1, 2분의 3, 그리고 AO 기울기가 3이니까 이 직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 그렇게 해서 식을 만들어 보면은, 그래서 y는 6분의 10이니까 이 절편은 3분의 5라고 하면 되겠다. 그래서 이 직선 y는 3분의 1x 플러스 3분의 5가 돼. 자, 그럼 교점의 좌표를 구할 거야. 교점의 좌표면은 먼저 x 플러스 2하고의 교점부터 3을 곱해놓고 시작하면 되지. 그럼 4x가 마이너스 1. 그래서 이 점은 x좌표가 마이너스 4분의 1. 자, 그럼 이 점 구해볼까? 5 마이너스 2x가 마이너스 3분의 1x 플러스 3분의 5일 때, 그럼 5x가 10이 되면서 여기는 x좌표가 2가 되겠어. 그래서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눠져. 이쪽 부분에 있으면은 원점에 가깝고, 이쪽에 있으면은 A에 가깝고, 이쪽도 A에, 이쪽은 원점에 가깝다. 그지? 자, 그럼 이제 그 내용을 정리해보자. 먼저 첫 번째 범위. X가 마이너스 4분의 1보다 작을 때. 그럼 이 언저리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x, x 플러스 2에서 가까운 점은 0,0이다. 그럼 gx는 이 거리의 제곱이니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의 제곱 정리하면은 2x제곱 4x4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 범위는 마이너스 4분의 1하고 1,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거 말이야. X, x 플러스 2. 그 대신 이제는 가까운 점이 1,3이 더 가까워. 그래서 거리의 제곱 gx를 만들면은 x-1의 제곱 플러스 x-1의 제곱. 응, 만들었지. 그럼 세 번째 범위는 1보다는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은. 그럼 이제는 여기 언저리의 점이니까 직선이 바뀌었지. 그래서 이 점은 x, 5-2x가 되는 거고 1,3까지의 거리가 더 가까워. Gx를 만들면은 x-1의 제곱 2-2x의 제곱. 그럼 이거는 5x의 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5가 돼. 마지막이다. 어, 이제는 이쪽 말이야. Y는 5-2x 위에 있음에도 0,0에 더 가깝다. 그래. 그럼 그걸 식으로 x, 5-2x에서 0,0까지 거리의 제곱이 gx다. 그럼 x의 제곱에 5-2x의 제곱. 그럼 어떻게 되냐? 5x의 제곱 마이너스 20x 25 이렇게 되겠다. GX 이렇게 범위별로 만든 거 확인되지? 그럼 이제 정리해 보면은 자, 이게 이제 범위별로 보면은 x가 마이너스 4분의 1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4분의 1보다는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을 때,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을 때, 그리고 마지막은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럼 미분 가능성을 파악해야 되니까 각각의 식을 미분하고 경계값들을 대입해 가지고 확인을 해보면 돼. 자, 그럼 여기에 경계값은 마이너스 4분의 1이다. 대입하면은 미분이 불가능하다. 1이다. 오, 이거는 미분이 가능해. 1을 집어넣으면 둘 다 0이야. 2를 집어넣으면 아니지. 그래서 미분 가능하지 않는 점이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4분의 1하고 2 두 군데라고 해서 답을 만들면 돼.